성실맨 대표님은 검색 광고 무조건 1페이지에 입성시키나요? 저는 중소형 키워드는 무조건 1등에 시키고 대형 키워드는 상황 봐서 너무 많이 빨린다 그러면 한 네이버 기준으로는 한 6등 정도 하는 것 같고, 뭐 다른 마켓들은 아예 대형 키워드 없애는 것도 있고, 저는 거의 중소형으로 거의 ROAS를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6등 정도. 네. 와, 이게 진짜 기본기.
그렇죠.
네.
기본기죠, 진짜.
진짜. 아, 제일 강력하면서 확실한.
맞아요.
네.
근데 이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약간 저희가 예전에 스마트스토어 키워드 세팅할 때도 대형 키워드 그 미련 못 버시는 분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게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laughs> 그 버려야 돼요.
예. 예, 맞아요.
근데 해도 안 되는 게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고요. 그 대형 키워드를 먹으려고 뭐 온갖 abusing과 가격 죽이고 들어오는 애들이 대형을 그냥 이렇게 마이너스 보면서 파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 때문인 거지. 그러니까 저희는 전략적으로 그냥 똥은 더러워서 피한다 생각하고 피하면 돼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예.
어쨌든 시장은 넓기 때문에 굳이 안 되는 거를 뚫고 들어가려고 하기보다는.
넓죠. 얼마나 많은 키워드가 있고 얼마나 많은 그게 있어요.
맞아, 맞아요.
네이버 쇼핑 광고 집행할 때 품질지수 점수 신경 쓰시나요? 품질지수 칸수 향상에 대한 좀 명확한 로직이 있을까요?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품질지수에 대한 정확한 로직 같은 건 저는 잘 모르고요. 클릭률이랑 그 전환율, 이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이제 이 품질지수가 판단이 되는데, 사실은 이제 품질지수가 낮다는 거는 썸네일에 굉장히 문제가 크다는 그런 거를 이제 경고하는 바이기 때문에 썸네일을 변경해 주시는 게 좋겠죠.
전환율 맞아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 개선이나 그런 지표들을 보고 내가 해야 될 행동이 뭔지를 파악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대표님은 로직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저도 그냥 명확하게 딱 그 이제 클릭수 그리고 구매 <coughs> 전환만 영향을 미치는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약간 그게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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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상대적인 거라 네이버는 다 상대적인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이제 만약에 시즌 아이템이다.
네.
근데 시즌 아이템인데 시즌 아이템 만약에 겨울 아이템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겨울 아이템이 지금 트래픽이 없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지금 겨울 아이템을 만약에 광고를 올렸어요, 저희가.
네, 네.
근데 누가 그 광고를 클릭을 한 거예요.
네.
근데 그럼 다른 또 광고 올린 사람들은 클릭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겨울 아이템이니까.
맞죠. 네, 네, 네.
그렇게 근데 남들이 안 받을 때 제가 클릭을 받으니까 품질수가 그냥 클릭 두 번, 세 번 받아도 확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저도 이거 상대적 얼마 전에 알았어요, 이거를.
아, 진짜요?
해보다가. 근데 이거 우선 뇌피셜이긴 해요. 우선 제가 뭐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말한 건 아니지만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는 해보진 않았는데 무조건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랭킹 순도 다 상대적이기 때문에 이 남들이 판매되지 않을 때 판매를 되거나 남들이 클릭받지 못할 때 클릭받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아, 비슷한 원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그런 거 한번 해보시고.
네.
그래서 만약에 엄청 대형 키워드들은 품질수가 높이기가 힘들겠네요.
그렇죠.
다른 애들이 이미 다 잘 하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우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대표님, 그 블로그 체험단 효율은 어떤가요? 하는 게 맞을까요?
제품에 따라 다르지 않나요, 대표님?
네, 달라요, 이건.
그렇죠. 의류는 블로그 체험단 안 합니다, 저는.
그렇죠, 안 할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블로그 체험단 다른 제품들은 해봤는데 좀 이것도 맡길 때 잘 맡겨야 되거든요.
네. 네.
그냥 무조건 이것도 약간 대형 키워드 욕심 너무 부리면 힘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중소형 키워드 잡는다 생각으로 블로그 잘 뿌리시면 거기서 은근히 또 유입이 좀 돼요.
네.
그래서 이게 그쵸, 상위 노출 되죠.
상위 노출이 되나요, 그러면? 상위 노출.
근데 지수 높은 블로거들을 잘 컨택해야 돼요.
그 보는 눈이 필요하겠네요. 좋은 블로그인지 아닌지.
그건 사실 제가 볼 수는 없고 이제 그런 인플루언서들이랑 이미 기존에 상위 노출돼 있는 블로그들을 이제 그 주소를 이제 그 지수를 판별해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네, 뭔가요, 대표님?
그 뭐 블랙키도 있고, 네, 그런 것도 있죠.
네, Where is post 뭐 이런 거예요. 네, 네.
그런 거에서 지수 좀 높은 블로그들을 컨택해서 그 사람들한테 이제 중소형 키워드를 맡기면 거의 상위 노출 다 박히죠.
네. 네. 대표님, 근데 쿠팡 GI도 안 되죠, 아직도?
안 돼요.
그렇죠. 이제 아예 막혔겠죠?
요즘에 뭐 동영상 자동 재생도 막 쓰신다고 하는데
네. 네. 그것도 사실 답이 없고.
저는 사실 저도 되게 너무 아쉬웠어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왜냐면 너무 좋은 거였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전 그냥 로마법에 따르기로 했어요.
로마법에.
네, 그냥 지금 쿠팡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 이게 그렇게 해봤자 또 막 누가 신고하면 또 막히고 하거든요.
<laughs> 그죠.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고 그냥 그런 식으로만 하고 있어요.
네. 아, 유튜브 영상으로는 올라가나요?
네, 올라가요.
아, 유튜브 영상.
근데 그건 아무래도 클릭을 해야 되니까 영상을 좀 옛날보다 떨어지긴 하죠.
맞아요, 맞아요. 쿠팡 최소 ROAS 질문입니다. <coughs> 쿠팡 최소 ROAS 계산할 때 일반적으로는 판매가를 기준으로 최소 ROAS를 계산하는데 만약 즉시 할인가로 판매 중이어도 판매가로 최소 ROAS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판매가를 기준으로 하는데 즉시 할인가로 판매 중이어도 그러면 즉시 할인가로 계산하셔야죠.
네, 네, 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그 마진, 만약 그 판매가 세팅을 3만 원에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원가 10,000원이에요. 그럼 10,000원에 가져와서 3만 원에 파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처음에 세배떼기로 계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여기 보면은 쿠팡 즉시 할인이라고 있어요.
그런 게 있나요? 네, 네, 네,
그런 쿠팡에서 하는 프로모션인데 거기 들어가면 이제 3만 원짜리가 22,000원이 된단 말이죠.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결국에는 정산될 때 22,000원 되는 거잖아요.
맞죠, 맞죠.
그러면은 마진 계산 22,000원 하는 게 맞죠.
최종적으로 떨어지는 그 정상금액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죠, 맞죠.
그래서 대표님께서 즉시 할인가를 적용하실 거면은 이걸 계산해서 미리 처음부터 높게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즉시 할인가를 때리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그 타산이 좀 맞는 거죠.
쿠팡에서 하는 프로모션인가 보네요.
<clears throat> 네네.
네.